안녕하세요. 안젤라의 꽃사랑입니다. 아, 제가 저희 집에 있는 엔젤아이스 제라늄을 소개할까 해요. 어, 여러분, 이 엔젤아이스는 아, 많이들 좀 키우고 계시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저도 이 아이가 묵은둥이거든요. 묵은둥이 굉장히 좀, 어, 많이 좀 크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좀 분재형 음, 모양? 예, 진짜 분재가 아닌 분재가 됐어요. 근데 어, 이 리갈 종류인 엔젤아이스는 사실은 뭐 일반 제라늄처럼 바람 통풍 좋아야 되고 물도 적당히 줘야 되고 이제 그렇긴 하죠. 그렇지만 제가 생각하기엔 어, 키우는 건 훨씬 좀 수월한 것 같아요. 생명력도 좀 더 강하고요. 그 다음에 햇빛, 뭐 강한 햇빛 쬐도 어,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갑자기 이제 쪼이면, 어, 쬐게 되면 좀 문제가 생기겠지만 저는 얘를 이제 봄부터 내놓고 밖에서 계속 키웠는데요. 어, 뭐 아직까지는 괜찮았어요. 그런데 이제 비가 오니까 장마 시즌 돼서 제가 이제 안으로 좀 데리고 들어왔거든요. 들어왔는데 아, 뭐 물도 거의 매번 하루에 한 번 정도 줬었어요. 그래도 뭐 그냥 흡수도 잘하고 건강하게 잘 컸고, 그 다음에 이제 겨울에 꽃을 한번 폈는데 지금 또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아무래도 일조량도 좋고 어, 이제 통풍도 좋고 하니까 환경이 좋으니까 얘가 꽃을 또 이렇게 막 피워, 피우기 시작한 것 같아요. 지금 꽃대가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아마 이제 얘는 특징이 이렇게 한번 피기 시작하면 거의 한 달은 피는 것 같아요. 저희 집 보면 한 달 동안 얘가 폈다 뭐 또 지고 또 새로 올라오고 계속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 그런데 어, 얘는 뭐 삽목도 잘 되고 물꽂이도 잘 되고 뭐 거름은 그냥 제라늄처럼 주니까요. 그렇게 해서 키우는데 어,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뭐냐면 얘는 음, 이렇게 이제 겨울에 예를 들어서 웃자라거나 웃자라거나 아니면 이렇게 긴 가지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긴 가지들이 있으면 이런 가지들이 어, 이렇게 잘 부러져요. 이렇게 보면 어, 찢어진다 그럴까요? 가지가 이렇게. 근데 얘는 지금 이렇게 찢겼는데도 사실은 제가 그냥 놔뒀어요. 되게 오래됐거든요, 이렇게 된 지가. 근데 오래돼서도 그냥 이렇게 꽃대도 올라오고 생명력이 엄청 강하죠. 그런 거 보면. 이렇게 얘가, 얘를 보면 진짜 여기 엄청 네, 엄청 나이 먹었죠? 이거 보세요. 여기 이렇게 보면 마디가 좀 기다란 데 있죠? 이게 이제 겨울에, 아, 이제 갑자기 추웠다가 막 푹 따뜻해져서, 아니면 제가 이제, 아, 추운데 이제 이쪽 안쪽 거실로, 어, 데리고 들어오면 그 사이에 이렇게 자라가지고 이렇게 웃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웃자란 이, 웃자란 이 부분이 잘 부러지기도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겨울에 좀 더 웃자라게 놔뒀다가 그런 부분은 잘라서 제가 이제 외목대로 이렇게 그 부분을, 왜냐면 길게 컸으니까요. 그래서 외목대로 이제 뭐 키우기도 하는데요. 어, 방법을 또 찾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봄에 가능하면 웃자란 분, 그 부분은 또 다 잘라줘요. 그러니까 거기가 이제 마디가 형성이 되는 건데 그 마디 부분이 잘 꺾인다는 거죠. 아무래도 이제 이, 특히 이 엔젤 아이스는 그런 것 같아요. 어, 다른 랜디도 마찬가지고, 어, 거의 걔들도 그렇게 되더라고요. 잘 가지가 잘 찢겨요. 그래서 제가, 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여기 보면 이제, 어, 하나가 또 있는데요. 어디가 있나, 날짜가. 제가 날짜를 붙여놨는데 어디로 갔지? 어, 여기, 여기 보면 오월 삼십일이라고 썼죠. 어, 저희 집에 이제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가 저희 집 여기 밖에 여기가 고양이가 몇 마리들이 꽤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그 고양이가 또 아무래도 이 가, 뭐, 건드렸겠죠. 그러니까 가지가 아까 요 가지처럼, 아까 그 가지처럼 이렇게 찢겼었어요. 그런데 제가 조금 심해서 껍질 정도만 남아서 그냥 제가 두 개를 다 이렇게 물에다 담갔어요. 오월 삼십일 날 담갔는데, 그때 당시 여기 봉오리도 있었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꽃이, 어, 제가 일반 제라늄 그때 실험을 했었잖아요. 어, 보신 분들이 있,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일반 제라늄 꽃봉오리채 달린 채로 물꽂이를 했더니 그냥 다, 어, 녹아서 없어지는데, 시들어서 없어지는데, 얘는 이 리갈 종류는 얘도 그렇고 뭐 랜디도 그렇고 다 그 그냥 거기서 펴요, 꽃이. 여기 물꽂이에서 여기에 그냥, 어, 그 꽃봉오리가 있으면 그냥 펴요. 펴서 굉장히 또 오래 가요. 그냥 금방 시드는 게 아니고 오래도록 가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어, 여기에, 여기에 지금 이런 애들이 여기서 꽃 피고 여기도 꽃 피고 떨어진 자리거든요. 그런 식으로 꽃이 펴요. 그래서, 어, 얘네들은, 어, 이제 꽃이 이렇게 예쁠 때, 예쁠 때 꽃꽂이에서 물꽂이 해놓으면, 예를 들어서 얘를 이렇게 따서 물꽂이 하잖아요. 그럼 계속 한동안 꽃이 그냥 펴서 있어요. 그러면서 또 뿌리를 내리거든요.
그래서, 어, 얘는 잘 키우면 우리가 그냥 화병 하나로 그런 식으로 꽃꽂이를 해서 뿌리 내리면 심고, 화병이 담아놔서 화병으로 이제 이렇게 들여놓고 감상을 하다가 또 뿌리 내리면 그렇게 해도 되겠더라고요. 어, 저는 실제 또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이제 묵은대잖아요. 묵은대인데 방, 뭐 그냥 또 실험을 하는 거죠. <laughs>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원래 제라늄 묵은데 잘 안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저도 그냥 또 해봤어요. 그런데 아, 지금 얘는 아, 안 나왔죠? 없어요, 뿌리가. 아, 이게 약간 크리스탈 종류라 지금 이렇게 어리어리해서 잘 안 보이는데요. 얘는 어느 날 보니까 막 하얗게 잔뜩 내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얘가 나온 줄 알고. 여러분, 이게 나온 건가요? <laughs> 얘가 나온 게 아니고요. 옆에 있는, 옆에서 물속에서도 저렇게 싹이 다 자랐어요. 물이 까만 부분까지 다 젖은 거거든요. 근데 물속에 다, 다 잠겨 있으면서 그 새싹에서 내린 뿌리예요, 이게. 거의 제가 이거 보면 거의 십 센티미터도 넘거든요, 지금 뿌리가. 여러분, 이 뿌리가 여기 옆에 있는 새싹에서 나를 내린 뿌리예요. 이 목대에서 나온 게 아니고요. 그런데 이 새싹에 내, 내린 뿌리가 거의 십 센티미터가 내렸어요. 야, 너무, 이것도 너무 또 신기하죠. <laughs> 저는 작은 싹에서 그 물러갖고 쓰러져 있는 작은 새싹도 싹이 나가지고 뿌리가 내려가지고 자라고 있고요. 얘는 또 얘대로 또 이렇게 스토리를 또 만들어가지고 뭐 그 목대에서 새싹이 나와, 물속에서 새싹이 나와서 그 새싹에서 뿌리가 내려가지고 이렇게 또 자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 새싹을 지금 혼자 영상을 찍는 거라서 어떻게 못하는데요. 그 새싹을 떼서 따로 이제 심어 볼 거예요. 심을 거고요. 그리고 요 목대는 그대로 계속 담가둘 거예요. 근데 여기 지금 여기 이거 하나, 여기도 지금 새싹이 나오고 있죠. 파랗게 지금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나와요. 정말 신기하게. 그래서 물속에서 또 그 나무에 이 그 거기에 붙어서 물속에 자라고 뿌리가 내린다라는 거예요. 아, 정말 그것도 참 그 생명력이 참 그래요. 그죠? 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지 못하는 일들이 어, 저는 이런 걸 경험을 통해서 제가 자꾸 알게 돼서요. 예, 저는 이게 사실 나름대로 저는 기쁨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엔젤아이스를, 뭐 엔젤아이스는 특별하게 어, 리갈 종류고, 그 다음에 이제 건강, 뭐 좀 강한 편이고, 햇빛도 뭐 좀, 어, 일반 제라늄 직사광선도 좀 이렇게, 어, 쬐어줘도 그렇게 쉽게 물르거나 그런 거는 거의 없어요.
그리고 토-, 뭐 통풍 주고 물 적당히 주고 그러면 훨씬 키우기가 쉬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권한다면 제라늄 초보자들은, 어, 이런 리갈 종류부터 키워보시고, 그리고 또 꽃도 이렇게 정말 한아름 펴서 어떤 한 공간을 정말 존재감 확실하게 드러내주고 화려하거든요. 그리고 꽃이 뭐 한 달 내내 거의 피니까요. 그것도 좋고요. 그래서 저는 꼭, 어, 이 리갈 종류를 먼저 키워보시라고 제가 권해드리고 싶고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뭐 또 편하게 삽목 물꽂이 다 잘 되니까 그것도 좋고요. 그리고 꽃 핀 거 이렇게 딱 커팅해서 작은 꽃병에 꽂아놔도 이렇게 그거 뭐죠? 하나의 꽃병으로 정말 또 인테리 어떤 그 안방 침대 옆이나 어디다 놔도 정말 또 예뻐요. 저는 진짜 그렇게 했거든요. 참 예뻐요. 그리고 어 이제 거기서 뿌리가 내리면 또 걔는 실컷 즐기다가 또 심으시면 돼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어, 저희 집에 있는 엔젤, 어, 제가, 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어, 어떤 거든 관심 가지시고 이렇게 저렇게 살펴보시면 이렇게 재밌는 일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